안녕하세요. SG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어라인소프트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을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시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아주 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의 질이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선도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이 같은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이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번호 나가죠. 010-7608-1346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비하인드 스토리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들 그리고 또 세력들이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타나는 급등락이 나타나는 이런 세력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비하인드 스토리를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코어라인소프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어라인소프트 현재 홈페이지 화면이 나오고도 있습니다만 그동안 관심을 모았던 데 비해서 상당히 주가 흐름은 처참하다 할 정도였죠. 공모가가 46,700원이었는데요. 공모가 46,700원이었는데 상장 당일에 46,000을 고점을 해서 이후로 내리막길이 계속이 되어왔죠. 2만원대마저도 하회하면서 연중 최저치, 상장 이후 최저치를 경신하다가 오늘 반등을 시도하고 현재 8%대 반등을 시도하면서 2만원대 어렵게나마 회복을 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일단 동사의 경우에 일단 상당히 시장에 그동안 관심을 가져왔던 모아왔던 종목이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AI 기반 3D 의료 영상 분석 솔루션 기업이다. 따라서 3차원 의료 영상을 전자적으로 분석을 해서 진단을 보조하는 XAI 기술로서 ABU라는 그런 브랜드를 보유하고도 있기도 하죠. 이 ABU 브로캐드가 이 혁신 의료 기술로 선정이 돼서 선별급여 혹은 또 비급여로 의료 현장에 진입을 하게 된 것으로도 알려지기도 했는데 이런 호재성 재료도 먹혀들지 않은 채 주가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하락세가 진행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그 신한 스펙 7호와 합병을 해서 상장이 된 그런 기업이기도 한데 일단 그 수급 측면에서 보면 그 스톡옵션 직원들이 이제 대상으로 스톡옵션을 발행을 한 바가 있었는데 이 스톡옵션이 이제 대거 행사가 되게 되죠.
일단 그 스톡옵션 행사가는 최저가 834원에서 많게는 높게는 5,581원, 5,581원인가요? 5,500원대 정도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한 33만 주 정도가 됩니다. 33만 주, 33만 주 정도가 되는데 10월 12일 날 신주가 상장이 돼요. 10월 12일 날 신주가 상장이 됩니다. 이런 것들 일단 수급 측면에서 좀 부담이 되겠죠. 현재 가격대 주가가 그동안에 그 상장 첫날에 비해서 반토막이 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이제 그 여전히 대규모 차익 실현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물량에 대한 부담들도 있습니다. 다만 사실상 그 동사의 경우에 일단 그 3D 또 AI 의료 영상 소프트 기업이라는 측면에서 앞으로 상당히 또 주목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반전의 계기가 필요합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들도 그다지 썩 좋지는 못하고 물론 오늘은 낙폭이 컸던 데 따라서 시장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도 중요하죠. 이런 상태에서 동사의 경우에 일단 그 추세적으로 아직 반전을 이끌어낼 만한 모멘텀을 제대로 찾지를 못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 측면에서 볼 때는 첫날 기관 투자가들의 일단 매도 물량들이 상당히 좀 출회된 것을 제외하고는 이후로는 수급 측면에서 크게 악화된 부분들이 크지는 않습니다. 외국인들도 부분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고 기관들도 역시 뭐 연기금이라든가 투신어 중심으로 해서 간헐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는데 이런 그 수급 측면에서 대규모 매도 세력들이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첫날을 제외하고는 아주 대규모로 매도를 하는 세력들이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다는 것은 역시 아직까지는 그 시기가 추세적인 상승세로의 전환을 이끌어낼 수 있는 시기가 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을 시사해주고 있죠. 물론 AI 그 CT 영상 폐결절 검출 솔루션 1위 기업이라는 점, 그리고 또 유일하게 FDA에서 허가를 획득한 국내 유일의 FDA 허가 의료 AI라는 점, 이런 점들이 앞으로 부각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일단 이 그 의료 AI 기업들 이전 국면에서 아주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 현재는 추세가 한 푼씩 좀 꺾인 상태에 있기 때문에 동사의 경우에 일단 전체적인 시장의 그 AI 그 의료 업체들의 상승 흐름과는 일단 시기가 좀 엇갈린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가장 큰 포인트인데 일단 다시 동사의 주력 시기가 올 때까지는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다. 다만 낙폭이 현재 컸었기 때문에 고점 대비 이렇게 하락폭이 컸었기 때문에 기술적인 측면에서 반등들은 언제든지 가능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반등의 이제 폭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는데 현재 수준의 거래량 한 150만 주대에서 200만 주대 거래량이라면 어제 하락한 폭의 크기, 그러니까 2만 5천 원대 전후에서부터 많게는 3만 원대를 추구해서 저항에 대한 부담들이 형성이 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물론 이후로 이제 거래량들이 더욱더 회복이 되면서 기본적으로 한 500여만 주 이상씩의 거래량들이 수반이 되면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도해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거래량의 크기가 현재 거래량의 수량이 200만 주대 미만이라면 150에서 한 200만 주대 정도라면 상승을 하더라도 25,000원에서 3만 원대 사이에서 강한 저항이 예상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가격대 굳이 현재쯤에서 이제 뒤늦게 쫓아가면서 추격 매도에 나설 필요까지는 없겠죠. 이렇게 그 주가가 급락한 상태에서 쫓아가면서 추격 매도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후로 반등이 시도될 때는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거래량의 추이를 보면서 고가의 매도 포인트를 잡아주셨다가 이후로 본격적으로 추세적인 전환들이 가시화되는 시점에서 확인을 하고서 재매수에 나서는 그런 전략들이 바람직해 보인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사실 이 종목 손실이 상당히 컸었습니다만 앞으로 4분기 시장, 현재 4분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상태에 있습니다만은 4분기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올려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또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를 드릴 종목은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아주 큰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 중국의 그 대안으로 인도 시장에 상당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글로벌 기업들 인도에 투자를 확대를 해가는 과정에 있죠. 이런 상태에서 동사 인도 시장에서 최대 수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이를 바탕으로 내년도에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세력들의 바닥권에서 매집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 큰 폭의 급등 랠리가 펼쳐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포트에 편입을 해 주셔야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재무구조 아주 뛰어나고 수익성도 우수한 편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이긴 합니다만은 이 바이오 장비라든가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2차 전지 로봇 쪽으로 사업 다가 진행하고 있는데 특히 2차 전지 부분에서 앞으로 큰 폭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일단 실적 측면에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재무구조가 상당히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현재 유보율은 한 2000% 정도 육박을 합니다만 반면에 부채비율은 20%대 불과해서 실질적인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지난해 매출이 한 1,400억 정도에 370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록했었는데 일단 자본금 규모가 60억 정도에 불과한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그 세력들의 의도에 따라서 주가의 급등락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일단 그 올해 상반기에는 매출이 다소 줄어들면서 영업이익도 크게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은 이는 성장을 위한 성장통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 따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반기 실적이 좀 부진했던 것은 진단키트의 장비의 수요가 둔화가 되고 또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도 역시 수요가 둔화되면서 상반기 실적의 둔화 요인으로 작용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업황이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점차적으로 회복 추세로 반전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과 함께 2차 전지 분야에서 이제 본격적인 성장이 맞물리면서 내년도 실적이 아주 대폭적으로 호전이 될 것이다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2차 전지 부분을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2차 전지 쪽에서 동사 그동안의 지분 투자와 M&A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일단 그 진입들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2021년도에는 이스라엘에 기반을 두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개발 업체에 투자한 바도 있었고 또 지난해죠. 지난해는 국내 2차 전지 업체의 지분 51%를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2차 전지 사업으로 다각화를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올해는 테슬라와 BMW, 포드, GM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업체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 미국의 2차 전지 업체 지분 20%를 인수한 바가 있었는데 동사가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투자 자회사가 투자한 지분까지 포함하면 30% 이상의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이 업체 2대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상당히 포인트인데 이 업체가 인도 시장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강화시켜 나가는 그런 상태에 있죠. 사실 인도의 전기차 판매는 인도 전체 차량 판매 1.3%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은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서 일단 전기차 채택을 장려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체들이 인도 투자를 적극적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2021년부터 2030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90% 달할 것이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죠. 이런 그 인도 전기차 시장의 성장에 따라서 폭발적으로 동사 수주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시는데 앞으로 조단위의 수주가 이루어지지 않겠느냐. 2차 전지 그 내주와 설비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인도 시장에서 조단위의 수주가 예상이 되고 있죠. 이와 함께 실적들도 아주 퀀텀 점프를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앞서 언급을 했던 이런 2대 주주, 일단 미국 기업의 2대 주주로 등극한 점이 이런 그 수주 증가와 함께 맞물리면서 실적 호전을 이끌어낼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역사적인 바닥을 확인한 상태에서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일단 베팅에 나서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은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 동사의 경우에 주가 흐름을 보면 과거에 아주 화려했던 전력이 있죠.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사실상 이렇게 급등을 했던 종목은 과거에 그 화려했던 그런 것들을 보여줬던 것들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급등 인세가 연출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2015년도였죠. 2,300원에 불과했던 주가가 바닥권에서 엄청난 매집에 대한 흔적들이 보여주면서 급등세가 펼쳐졌죠. 28,000원대까지 무려 13배 이상이나 폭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뭐 아주 하락 기조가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만은 새롭게 현재 상승세로의 전환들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2000년대 이후 들어서 동사에게는 5,000원대가 아주 강력한 지선으로 역할을 해왔었죠. 아무리 급락을 해도 5,000원대만 진입을 하면 또다시 회복이 되고 회복이 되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5,000원대에서 지지를 확보하면서 반등을 시도해 나가고 있죠. 현재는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을 보세요. 과거에 일단 급등을 했던 당시의 거래량들이 현재 다시 수반이 되고 있는데 앞에서 언급을 했던 대로 내년도 퀀텀 점프를 앞두고서 일단 선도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 것으로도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하단에서 제2동평균선들이 밀집이 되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이제 일단 그 시장들이 좀 안정이 되면 본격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시점에 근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비중은 얼마 정도를 둬야 되느냐? 사실상 동사의 경우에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물도 많지 않고 주가가 뭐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되겠죠. 매집이 일단 그 완전하게 마무리가 되면 따라서 일단 그 내년도 인도 시장에서의 퀀텀 점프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모멘텀이 아주 강하다. 그리고 또 세력들의 매집 국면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50% 정도는 비중을 실어줘야 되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5%, 10% 뭐 리스크 관리를 한다 해서 이렇게 포트 비중을 적게 가져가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되자면은 계좌에 그 종목들이 6, 7종목 또는 심지어 10종목 이상씩 가지게 되죠. 이런 분들 결국에 좋은 결과를 거두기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종목들을 압축을 해야 되겠는데요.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 그리고 또 확실한 상승의 명분을 갖춘 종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그 세력들이 들어있는 종목, 이런 종목군으로 두세 종목 정도를 압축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도 좋고 수익도 크게 올릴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런 종목들은 이에 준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바닥권에서 안정적으로 이제 올라오는 초기구 상태에 있죠. 그리고 또 실적들이 대폭적으로 조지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된다는 점, 그리고 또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 그런 흔적들이 포착이 된다는 점, 따라서 편하게 50% 정도는 매수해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매수 가격대는 현재가인 9,000원부터 뭐 조정을 좀 감안해서 뭐 좀 밴드폭을 넓혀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7,000원까지 여유를 가지고서 매수를 하자. 뭐 7,000원까지는 하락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아주 극도로 시장이 폭락을 한다면 모르겠지만 현재 하락하는 최근에 하락하는 장수도 상당히 하방 경계선을 확보하는 걸 봤을 때 7,000원까지는 하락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만 밴드폭을 좀 넓혀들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평균 가격대는 평균 가격을 뭐 한 8,000원, 8,000원 정도가 아마 저점이 되지 않겠나 보여지는데 이렇게 9,000원부터 분할로 계속해서 매수해 나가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를 보고 있느냐? 일단 세력들이 땡겨서 충분히 팔아먹을 만큼 정도의 주가를 상승을 시키겠죠. 이렇게 물량을 많이 거둔 종목들은 단기간에 뭐 조금씩 상승을 하는 것보다는 크게 이제 상승시켜서 매도 타임을 잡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2만 원대를 넘어서서 22,000원대에서 25,000원대까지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상단에 매물이 별로 없죠. 한번 슈팅이 나오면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세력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 수익들을 내는 것인데 일단 이런 종목들을 50% 비중으로 기본적으로 더블 정도만 수익을 올리더라도 계좌 앞자리 숫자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반드시 이 종목은 포트에 편입을 해 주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7608-1346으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비하인드 스토리의 경우는 종목명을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SG경제연구소 보도를 잘 맞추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